하민이 더 웃겼던 거 <laughs> 자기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비빔냉면 시켰거든요.
네.
그게 또 일반 함흥 비빔냉면이랑 달라요. 더 심해, 더 힘들어.
맞아, 맞아. 예. 그 쓴맛이 저는 그냥 맛있었거든요, 사실.
네. 저는 어떤 느낌이냐, 고추장에 홍삼 탄 느낌이었어요. 소스가.
비슷했어요.
근데 유하민 이 친구는 <laughs> 자기도 안 좋아하면서 왜 자꾸 먼저 먹자는 거야, 하민이?
아, 이거는 이제 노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나 아니 뭐 안 먹으면 되는데 자꾸 표정이 영혼이 없거든요, 먹을 때마다.
예.
근데 맨날 저희 뭐 먹을까요 오늘? 뭐 평냉 먹을까요? 뭐 마치 자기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처럼.
저는 이제 예라인으로서 하민이를 완벽하게 100% 파악했습니다.
그 심리를 좀 알려주세요.
하민이는 어른이 되고 싶은 욕망에 갇혀 있어요.
<laughs>
평냉을 좋아하면 난 어른이 되겠지? 라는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멀었답니다.
<laughs> 하민이 귀엽습니다.
네, 하민 진짜 귀여워요.
근데 먹지도 못하면서 그냥 치킨이나 먹지.
네.
뿌잉클 뿌잉클이나 하지 바보가.
<laughs>